안녕하세요. 칠곡경북대학교병원 마취통증의학과 박준모입니다. 암성통증이란 말을 들으면 암에 의해 발생하는 통증을 의미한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말도 맞는 말이긴 하지만 의학적인 견지에서 보게 되면 암과 직접적으로 연관된 통증뿐만 아니라 암을 진단 및 치료하는 과정 중에 생긴 통증과 암과 직접적으로 연관되지 않은 통증까지도 포함하는 상당히 포괄적인 개념입니다. 초기 암 또는 항암 치료 환자의 30 내지 50% 정도가 심한 통증을 호소한다고 하고, 진행성 암 환자의 경우에는 60에서 70%, 말기 암 환자의 경우에는 80 내지 90%가 심한 통증을 호소하게 된다고 합니다. 암은 다른 질병과는 다르게 암 자체가 자라서 커지기도 하고 주위 조직이나 기관들을 침범하기도 할 뿐만 아니라 멀리 떨어져 있는 기관이나 조직으로의 전이도 발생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 중에 커진 암에 의해 통증이 발생하거나 타 조직이나 기관, 특히 뼈 같은 부위로 침범 혹은 전이가 발생하게 되면 상당히 심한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암을 진단하기 위한 조직검사 등에서도 통증이 발생하고 치료를 위한 수술이나 방사선 혹은 항암 치료 중에도 환자들이 심한 통증을 겪는 경우는 드물지가 않습니다. 암성 통증의 가장 흔한 원인은 뼈로의 전이에 의한 것이라고 하고, 척추는 전체 뼈 중에서도 가장 전이가 많이 발생하는 부위입니다. 척추로 전이가 발생하게 되면 허리나 등 혹은 심지어 목의 통증을 심하게 호소하는 경우가 있고, 침범이 척추신경에까지 영향을 주게 되면 팔다리 근력 저하나 대소변 장애까지도 발생 가능하게 됩니다. 대퇴골 같은 체중 부하를 담당하는 뼈에 전이나 침범이 발생하게 되면 걷기가 힘들게 될 수도 있고 대소변의 장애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복강 내의 내부 장기를 침범하게 되면 복통이나 골반통, 서혜부 통증 등을 심하게 호소하기도 합니다.
암성 통증의 발생은 대개의 경우 암이 진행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안타깝지만 의학이 너무나 많은 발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암은 사망 원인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암성 통증은 암의 진행으로 여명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되는 환자에게 죽음의 공포만이 아니라 극심한 고통까지 떠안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게다가 암의 성장, 침범, 그리고 전이에 의해 통증만이 아니라 환자의 기능 상실까지 발생하게 되면 환자들이 인간으로서의 자존감을 유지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암성 통증의 적절한 조절과 함께 환자들의 기능을 최대한 오래 보존, 유지하는 것은 환자들이 사망 시까지 인간으로서의 자존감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암성 통증 조절의 가장 중추적인 방법은 아편유사제로 알려진 마약성 진통제를 포함한 약물치료입니다. 암 환자의 70 내지 90%가 통증 관리 원칙에 따라 적절한 관리를 받게 되면 통증 완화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감스럽게도 현재도 60 내지 70%의 암 환자들이 여전히 적절한 통증 관리를 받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암성 통증을 일으키는 신경생물학적인 원인에 대한 기초 지식이 현재에도 여전히 부족한 경우가 많아서 마약성 진통제 등을 이용한 단순한 경험에 의한 치료를 주로 시행하기 때문입니다. 약물을 충분히 사용하고 있음에도 통증이 조절되지 않거나 통증 조절을 위해서는 약물을 올려서 사용해야 함에도 부작용으로 인해 그럴 수 없는 경우 등에는 교감신경 차단술이나 척추성형술, 골성형술 같은 중재적 치료 방법들을 고려해야 합니다. 최근에는 척추신경을 싸고 있는 막 내부로 약물을 직접 주입할 수 있는 펌프 삽입술이 개발되어 마약성 진통제를 거의 부작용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척추성형술이나 골성형술 같은 중재적 치료 방법은 단순히 통증 조절에만 이용이 가능한 것이 아니라 환자의 기능을 보존, 유지시켜 줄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의사들이 진통제를 처방하고 사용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지침으로 삼고 있는 것이 국제보건기구 WHO에서 제시하고 있는 진통제 3단계 사다리라는 것입니다.
이 원칙은 통증 조절 시에 약한 진통제부터 강한 진통제 순서로 단계적 진통제의 사용을 원칙으로 제시하고 있는데, 이것은 지금도 가장 중요한 원칙으로 지켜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암성 통증 환자의 통증 조절을 위해서는 최근 새롭게 4단계 사다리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약한 진통제부터 강한 진통제 순서의 단계적 사용이 아닌 필요한 경우 강한 진통제를 우선적으로 고려할 수도 있을 뿐 아니라 기존 3단계 사다리에는 빠져있던 앞서 말씀드린 여러 중재적 치료 방법들을 4단계에 넣었고, 적용 순서도 1단계부터 4단계까지의 단계적 적용이 아니라 4단계를 먼저 적용할 수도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암성 통증 조절의 적절한 조절을 위해서는 환자에게 적절한 치료 방법을 선택하기 위해서라도 다학제적 접근이 필수적이라고 하겠습니다. 모든 약은 독이다 라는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약물 치료는 중재적 시술 방법들에 비해 사용과 적용 방법이 상대적으로 쉽다는 장점이 있긴 하지만 극심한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은 암성 통증 환자들에게는 마약성 진통제를 써야 하는 경우가 상당함에도 불구하고 마약성 진통제가 가진 변비, 구역, 구토, 가려움증, 어지럼증 등은 환자를 상당히 괴롭게 할 뿐만 아니라 드물지만 호흡곤란까지 야기하는 경우도 있어 상당한 주의를 요합니다. 중재적 시술 방법들 또한 혈관이나 신경 손상, 감염 등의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있어 적절한 수련 과정을 거친 경험자에 의한 시술이 요구되고, 시술이 시행되는 부위에 대한 정확한 해부학적 지식이 요구되고, 다양한 종류의 유도장치를 사용한 안전한 시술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사실 암이라는 병의 특성상 암이 어떻게 진행될지 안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암성 통증을 예방한다는 말은 사실 쉬운 말이 아닙니다. 하지만 암성 통증을 호소하기 이전 단계인 진단이나 치료받는 과정에서부터 환자가 통증을 겪을 수 있다는 사실을 미리 인지하고 통증에 대해 지속적이고 정기적으로 확인한다면 통증 발생 초기 단계부터 적극적인 개입이 가능해서 적절한 약물 치료와 함께 필요한 경우 가능한 중재적 치료 방법을 함께 사용한다면 암성 통증을 완전히 막을 수는 없겠지만 그로 인한 고통과 두려움은 상당 부분 줄여줄 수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암성통증 환자를 위해서는 다학제적 접근이 정말 필수적이라고 하겠습니다. 암성통증은 관리나 조절이 쉽지 않은 일이지만 누구라도 암에 걸릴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하면 우리 각자를 위해서라도 지금도 어쩌면 말 못할 극심한 통증을 겪고 있을 주위 암 환자들에게 관심을 보여야 할 때라고 생각됩니다. 가족이나 주위 사람들에게 혹시나 폐가 될까 싶어 적절한 통증 조절 방법이 있음에도 심한 통증을 겪고 있으면서 혼자서 생애 마지막을 힘들게 참고 버티는 환자분이 없는지 주위를 돌아보는 관심이 필요한 때라고 생각됩니다.